지난 삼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오 일간 이천이십삼 년 논산 딸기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축제를 위하여 애써주신 공직자 여러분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협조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제이백사십일 회 논산시의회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및 일반 안건 심사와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의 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회기 운영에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여 주시고 결산검사 시 신속한 자료 제출과 성실한 답변으로 원활한 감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논산시의 공원은 도시공원 및 녹지공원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 도시자연공원 사 개소, 근린공원 아홉 개소, 어린이공원 이십사 개소, 기타 소공원 등 총 육십오 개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논산시의 공원정책은 인구가 증가하던 팔십 년대 중후반부터 구십 년대에 걸쳐 수립되었고, 그 시기 조성된 공원들은 지난 사십여 년의 시간 동안 논산 시민, 어린이들의 정서 함양과 건강 증진에 기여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공원 정책 또한 시대적 흐름에 발맞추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기존의 양적 성장 일변도의 공원 정책에 대한 전면 재검토를 통해 공원의 기능과 효용 등 질적 차원에서 접근하는 새로운 방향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근린공원과 어린이공원을 민원에 따른 수요에 단순히 대응하는 차원에서 공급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생활권역별 주민의 요구와 정서에 부합하는 기능으로서의 전환이 절실한 때입니다. 특히 어린이 전용 공원은 어른, 어린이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천편일률적이고 낙후된 놀이시설 대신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줄 수 있는 놀이시설들이 필요합니다. 실사용자인 아이들은 물론 지역 아동센터 및 어린이집 등 관련 기관과 학부모 등으로 구성된 어린이 전용공원 운영협의체를 구성하고 디자인, 설계, 시공 등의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아이들의 의견이 반영된 놀이터를 조성하는 방안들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동 리벤하임 아파트 일대의 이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 녹지와 시유지를 이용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전용공원 조성하는 것 또한 제안하는 바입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지방 불균형, 도농격차가 결합된 지방소멸은 대한민국의 큰 위기입니다. 논산시가 매년 교부받는 약 백억여 원의 지방소멸 대응 기금은 지방소멸의 위기를 극복하는 마중물로 쓰여야 합니다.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 일손 부족 문제 해결, 해결 등 모두 중요하지만 지방소멸 대응의 핵심은 아이를 낳고 기르기 좋은 환경 조성입니다. 지방소멸 대응 기금의 취지에 부합하고 직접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 기금을 어린이 전용 공원, 어린이 전용 공원 조성 등 아동과 청소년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지방소멸 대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산은 곧 정책의 방향입니다. 논산시의 시정 방향과 철학은 말이나 구호가 아닌 예산 집행의 우선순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논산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은 바 있습니다만 아동 예산에는 인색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논산시의 현재 노인복지 예산은 연간 천이백억에 달하는 반면 아동복지 관련 예산은 그 절반 수준인 육백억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사회는 어른들을 위해 쓰는 돈은 투자라고 하는 반면에 아이들이나 사회적 약자를 위해 쓰는 돈은 비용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이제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저출산이라는 거대한 위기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큰 위기에는 더 두터운 지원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행복하고 존중받는, 존중받는 도시가 바로 모든 시민이 살기 좋은 행복한 도시라고 확신합니다. 아이들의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놀 권리가 온전히 보장되는 살기 좋은 논산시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환절기에 일교차와 미세먼지로 인하여 건강이 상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길 바라며 시민 여러분의 모두의 가정에 새봄의 푸른 새 생명의 기운과 활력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